2020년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은 2020년에 고3인 학생들 있잖아요. 이 학생들의 대입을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. 지금 2020년에 고3인
학생들이랑 그 밑에 학년인 고2나 고1들 이들이랑은 입시가 좀 달라요. 요게 지금 대입 공정성 강화 방안이라 그래서 2019년 11월에 발표된 방침 때문에 현 고3이랑
그 밑에 학년들이랑 이 입시가 좀 다릅니다. 그래서 올해 2020년에 고3인 학생들 대학 갈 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것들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위에 먼저 보시면
고1이랑 고2는 달라지는 부분들을 제가 또 정리를 해놨습니다. 그래서 2020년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고1이나 고2라면은 위에 빨간 것도 같이 봐주시고요. 자, 고3들 교과 활동은요, 과목당 500자가 기재가 가능합니다. 이게 뭐냐면은 수업 시간에 열심히 한 거 있잖아요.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이 수학 수업이든 영어 수업이든 열심히 참여했던 것들에 대해서 이제 선생님들이 적어주시는